안녕하십니까. 건강파수꾼 최승철입니다. 아, 오늘은 면역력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면역력에 대해서 관심이 많죠. 텔레비를 보면은 아, 면역력에 좋은 음식이 많이 소개됩니다. 그리고 아, 족욕이라든가 반신욕 아, 이런 것도 소개되고 또 운동에 대해서도 많이 소개되죠. 우선 이제 음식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겠습니다. 아, 음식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를 하는 거 보면은 아, 콜레스테롤이 이제 낮은 음식, 동물성은 이제 쌓이고, 그죠? 그리고 지방이 그렇지만 이제 식물성 이런 거는 이제 에, 그 콜레스테롤이 이제 그렇게 쌓이지 않죠. 그게 나쁜 콜레스테롤이 있고 좋은 콜레스테롤이 있습니다. 그 나쁜 콜레스테롤은 혈관벽을 이제 그 막아주죠. 그래서 혈액이 순환하는데 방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혈액 순환이 안 되는, 잘 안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좋은 콜레스테롤은 그 에이치디엘이라고 하죠. 그거는 이제 뭡니까? 그 혈관벽에 쌓인 나쁜 콜레스테롤을 끄집어내서 청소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콜레스테롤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여분 그 음식에도 이제 그 먹어서 이제 그렇게 하면은 음식은 근육 형성이 안 되잖아요. 그죠? 또 우리가 사우나라든가 반신욕, 족욕 이런 거는 그때 할 때는 체온이 올라가죠. 예. 뜨뜻한 데 들어가니까, 그죠? 체온이 올라가죠. 여러분도 아마 경험을 해봤을 거예요. 사우나 같은 데 들어가면 한 오 분만 있으면 얼굴 시뻘겋게 되잖아요. 그 왜 그렇게 돼요? 혈액이 하는 일이 영양 공급도 해주지만은 산소도 공급해주고, 그죠? 체온 유지도 해줍니다. 그래서 뜨거운 데 가면 체온이 올라가니까 너무 올라가면 안 되잖아요. 올라가니까 혈액이 피부 쪽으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얼굴이 시뻘겋게 되는 거예요. 또 그래도 체온이 계속 상승하게 되면은 땀이 나잖아요. 그래서 체온 유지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우나나 그런 데는, 반신욕 같은 데는 근육을 이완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같이 계속하게 되면은 근육 양이 줄어들죠. 그렇기 때문에 나쁜 거예요, 사실은. 그리고 반신욕, 족욕 같은 거 할 때는 상승되지만 체온이 올라가지만 딱 끝나고 나면 금방 체온이 떨어져요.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근육량이 줄기 때문에 안 좋죠. 기초 대사량에도 안 좋고, 그죠? 그래서 그보다는 운동이 좋다는 거죠. 운동을 할 때 유산소 운동을 이제 많이 얘기하죠. 할 때는 본인의 체력의 육십, 칠십 퍼센트의 운동 부하가 면역력에는 가장 좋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제가 이제 대학에서 강의할 때 면역력이 가장 좋은 거는 운동이다 하면은 학생들이 질문을 해요. 왜 그러면은 대표 선수들이 감기에 걸립니까? 운동을 그렇게 많이 하는데. 그런 얘기를 하죠. 질문하죠. 그러면은 그거는 관리의 문제가 있는 거예요. 대표 선수들은 그 선수의 체력을 백 퍼센트 그날에 써야 돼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체력이 완전히 소진됐기 때문에 파김치, 우리가 쉽게 말해서 파김치가 된다 하죠. 참 힘이 없이 늘어지잖아요. 그때는 빨리 와서 샤워를 하고 옷을 운동 전보다 더 입어야 됩니다. 그런데 오다가 뭐 친구들하고 얘기하고 장난하다 보면 땀에 옷이 다 젖었는데 으쌰하고 춥잖아요. 그때 감기가 걸리죠. 그래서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그리고 유산소 운동도 마찬가지로 이제 할 때는 육십, 칠십 퍼센트는 호흡을 맞춰야 돼요. 이 단 호흡이 육십, 칠십 퍼센트의 운동 부하라고 제가 전, 지난번에도 얘기했잖아요. 왼발에 내쉬고 오른발에 내쉬고 왼발에 들 마시고 오른발에 들 마시고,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조깅을 하면 육십, 칠십 퍼센트의 운동 부하가 됩니다. 이건 조깅할 때 잘 맞아 들어가요. 그리고 파워워킹도 숨이 좀 차게 하면 좀 맞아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나 조깅할 때는 참 잘 맞아 들어가요. 근데 비만인들은 조깅 힘들잖아요. 그리고 또 이 호흡이 아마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파워워킹 좀 빨리 속도 숨이 차게 걸을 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육십, 칠십 퍼센트의 운동 부하가 되거든요. 그리고 등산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산에 올라갈 때는 친구들 같이 따라가려고 숨이 차죠. 또 급경사 같은 데는 운동 부하가 한 백 퍼센트의 운동 부하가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끝나고 나서 유산소 운동, 뭐 조깅이 끝나거나 마라 저 저 저 뭡니까 그 등산이 끝나고 나서는 샤워를 하고 옷을 갈아 입으면 더 좋은데 그러지 못하면 옷을 꺼내서 더 입어야 됩니다. 그래서 운동을 시작할 때는 약간 춥다 할 정도로 산 등산할 때나 조깅할 때나 약간 춥다 할 정도로 옷을 입고 운동을 하다가 끝난 다음에 옷을 더 입는 게 관리하는 데는 좋죠. 그래서 면역력이 운동이 끝나면 떨어지죠. 힘을 썼으니 칼로리를 소모했으니까. 그때에 잘못하면 감기가 걸리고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옷을 더 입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은 면역력은 체온이에요. 체온이라는 건 어, 혈액이 순환이 잘 돼야지만 체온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유산소 운동을 한 다음에는 집에 와서 아, 팔굽혀펴기, 근 잇몸 일으키기, 뭐 스쿼트 이런 거는 자기 체력의 백 퍼센트를 써도 괜찮아요. 왜 그러냐면 잇몸 일으키기, 팔굽혀펴기 이런 거는 겨우 할 때까지 해도 됩니다. 해봤자 일 분 미만이 끝나기 때문에. 그렇게 끝난 다음에 또 한 세트 끝난 다음에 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백 퍼센트 어, 힘을 써도 괜찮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근력을 상체나 하체나 같이 키워줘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아, 기초 대사량이 올라가죠. 기초 대사량이 뭡니까? 생명을 유지하는데 최소한의 필요한 에너지잖아요. 그죠? 우리가 숨을 쉬거나 심장이 펌프질하거나 소화를 시킨데 연동운동 이런 거는 기초 대사량에 들어가잖아요. 그거는 이제 우리가 아, 골격근이나 이런 걸 이제 많이 예, 향상됐을, 좋았을 때, 향상됐을 때는 기초 대사량도 높아지고, 예, 또 체온도 어, 유지하는데 예, 떨어지지 않고 어, 체온을 올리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같이 해주라는 거죠. 근력 운동하고. 그래서 여러분들 요즘 코로나 때문에 고생이 많으시는데 이런 운동을 해서 우리가 꼭 코로나를 이길 수 있도록 면역력을 높여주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